2157번째 리뷰에서는 오뚜기 WOW 고기 열라면을 소개합니다. 2025년 6월 오뚜기는 한 컵으로 푸짐한 건더기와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는 WOW 라면 브랜드를 런칭하며 고기 열라면, 새우 진짬뽕을 출시했습니다. WOW 고기 열라면은 열라면에 소고기 큐브, 계란 스크램블, 청양고추 등을 넣고 열라면보다 매운맛을 한층 강화했다고 합니다. CU 편의점에서 한 개 1,900원에 구입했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열라면 특유의 알싸한 청양고추 향과 매콤한 풍미가 느껴집니다. 열라면 컵라면의 맛을 계승했고 열라면과 맵기 차이는 크지 않네요. 고기 큐브, 계란 스크램블 건더기가 푸짐한 게 인상적인데 고기 큐브 건더기는 카레 크림 볶음면과 마슐랭 마라샹궈에 있던 것과 동일합니다. 면은 기존 열라면, 컵라면의 면과 비슷했고 얼큰한 국물 또한 먹기 좋네요. 조리에는 너무나 과장이지만 그럼에도 기존 한국 컵라면들보다 건더기가 푸짐했고 구성에 비해 가격이 비싸지 않아 매우 만족스럽게 먹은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